바리사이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늘에서 오는 표징을 요구했고 그 역시 무속인들을 가까이하며 하늘의 표징을 바랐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손바닥에 임금 왕자를 그리는가 하면 12월 3일 밤 10시 30분 한자로 풀면 임금 왕자가 3번 나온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런 그를 보며 예수님께서 깊이 탄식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어찌하여 너는 표징을 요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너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루빨리 우리나라가 안녕해지기를 바라서이지 않겠습니까? 이런 때일수록 우리는 겉으로 드러난 어둠만을 바라보기보다 고개를 돌려 어둠 속에 드러난 빛을 바라볼 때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 빛은 바로 이번 사태를 통해 드러난 우리가 깨닫게 된 것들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권력을 쥔 한 사람의 만행으로 국가적 큰 혼란이 야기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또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힘은 비록 약하지만 그 힘들이 모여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통해 어둠은 결코 빛을 이길 수 없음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촛불을 들고 야광봉을 들고 거리를 빛냈던 사람들을 떠올려 봅니다. 정치에는 무관심할 것 같던 청소년, 청년들이 자신이 앞으로 살아갈 나라를 지키기 위해 한 목소리로 그의 탄핵을 외치던 모습들을 떠올려 봅니다. 이 모습들이 바로 어둠 속에 발견한 우리의 빛일 것입니다. 이 빛을 절대 놓치지 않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더 나아가 여기 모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이자 하느님의 자녀들이라 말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윤석열 암브로시오 형제의 회개를 위해서도 다같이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역시도 주님께서 바라보시는 한 사람이자 세례를 통해 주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기억하면서 기도로 오늘 강론을 마칩니다. 회개하는 죄인을 어여삐 바라보시는 주님, 윤석열 암브로시오 형제가 진심으로 회개하여 자신의 범죄를 인정하고 자신이 저지른 과오에 대해 국민들에게 진심 어린 용서를 청함으로써 자모이신 가톨릭 교회와의 친교를 하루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아멘.